안녕하세요. 아마존 웹서비스 코리아 정책협력실의 김호영입니다. 오늘 AWS Cloud Week Finance and FinTech 세션에서 클라우드 이용과 금융 규제라는 주제로 클라우드를 이용함에 있어서 알아야 할 금융 규제 및 클라우드 사업자에 대한 안전성 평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본 세션은 클라우드에 기반한 금융업을 준비하시는 AWS 고객사분들을 대상으로 금융 규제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것이며 법적인 조언이 아님을 미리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법률, 규정이나 compliance 관련된 자문은 해당 전문가를 통해 하셔야 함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정부 규제나 정책은 계속 변경되므로 다음의 내용은 제가 본 비디오를 촬영하는 2020년 10월 8일을 기준한 내용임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세션의 간단한 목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권 클라우드 이용에 있어서 적용되는 관련 규제의 종류에 대해 말씀드리고, 금융 클라우드 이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자금융감독 규정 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클라우드 이용을 위해서 시행해야 하는 클라우드 사업자에 대한 안전성 평가에 대해 안내해드리고, 클라우드 이용을 위한 금융감독원 보고 의무에 대해 짚어보면서 제 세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AWS Security SE이신 신은수님께서 AWS Well Architected Framework를 이용하여 금융회사에서 보다 안전한 AWS 클라우드 환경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라우드 이용에 대한 금융 규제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 간단히 규제 개선의 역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금융회사가 그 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AWS와 같은 public cloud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 금융당국은 정보 처리 업무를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에 위탁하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는 고객의 정보를 직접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금융 클라우드 이용 허가 초기부터 위탁이 맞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위탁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2015년 7월 금융회사의 정보 처리 업무 위탁에 관한 규정이 개정되면서 금융회사의 정보 처리에 대한 3자 위탁이 허용되었지만 전산실의 물리적인 제한 및 망분리 요건으로 인해 public cloud 이용은 여전히 불가했었습니다. 이랬던 것이 2016년 10월 전자금융감독규정 개정으로 전산실의 물리적인 제한 및 물리적 망분리 요건이 적용이 배제되면서 비중요 정보에 한해 public cloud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비중요 정보란 다음에서 언급할 개인신용정보 및 고유식별 정보가 아닌 정보인데요. 예를 들어 금융거래에 해당하는 정보가 아닌 금융사 직원들의 HR 정보라든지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금융 분야의 디지털화가 지속 확산됨에 따라 중요 정보에 대해서도 클라우드 이용이 가능하도록 지속적인 요청이 있었고, 결국 금융위원회는 다시 한번 전자금융감독규정을 개정하게 됩니다.
하여 2019년 1월부터는 개인신용정보 및 고유식별정보를 포함하는 중요정보에 대해서도 국내 소재의 클라우드에 한해 클라우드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서 중요정보란 개인신용정보 및 고유식별정보를 말하고요. 예를 들면 신용정보보호법상 개인의 신용도 등 개인식별이 가능한 정보 또는 개인정보보호법상 주민등록번호, 여권번호 등을 말합니다. 즉 이때부터 금융회사가 정보의 중요도에 관계없이 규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퍼블릭 클라우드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금융권 클라우드 이용에 대한 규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금융권의 클라우드 이용에 있어서 가장 상위법은 전자금융거래법입니다. 그 밑에 동법 시행령이 있고 그 밑에 전자금융감독규정, 시행세칙의 순서로 보시면 됩니다. 즉 상위법에서 다루지 못하는 좀 더 세세한 사항을 그 하위법에서 정해놓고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특히 클라우드 이용을 위해서는 여러 규정 중 앞에 별 표시한 규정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이 중 금융회사의 클라우드 이용에 대한 조항은 전자금융감독규정에 들어있습니다. 감독규정 제14조의 2에서 금융회사의 클라우드 이용 절차를 구체적으로 규정함으로써 금융회사가 클라우드를 이용할 수 있는 법적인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데 있어 가장 많이 보시고 계시는 것이 금융 분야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라인입니다. 본 가이드라인은 개정된 전자금융감독규정이 시행되던 2019년 1월에 금융보안원에서 만들어 배포하였고, 실제 클라우드 이용 시 준수해야 할 절차, 기타 보안 대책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금융회사의 클라우드 이용을 위해서는 가이드에 그 절차를 정리해 두었는데요. 그중 클라우드 사업자에 대한 CSP 안전성 평가 절차가 있으며, 그 평가를 돕기 위해 금융보안원에서는 2019년 말 평가 방법, 기준 등이 포함된 CSP 안전성 평가 안내서라는 것을 추가로 발표하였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법령이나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의 경우 인터넷이나 금융보안원 사이트에 공개가 되어 있으나 CSP 평가 안내서는 현재 공개된 사이트에 올라가 있지 않고 금융보안원 참가기관에게만 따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듯이 가이드와 안내서는 전자금융감독규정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는 하나 그 상위법인 다른 법, 규정에 비해 지키고 따라야 할 법적인 의무는 없습니다. 가이드 자체에서도 본 가이드는 금융회사가 최종적으로 판단하여 적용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현재 금융보안원에서는 해당 가이드 및 CSP 안전성 평가 안내서 개정 작업 중에 있습니다. 저희 AWS에서도 클라우드 워킹 그룹에 참가하여 가이드 및 안내서 개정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해왔고 머지않아 개정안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발표가 되면 현재 버전의 내용과 다를 것들이 존재할 것이니 추후 담당 영업대표분들을 통해 개정 내용에 대해 따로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금융회사의 정보 처리 업무 위탁에 관한 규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 금융당국은 정보 처리를 위탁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규정도 적용이 되며 특히 비중요 업무에 대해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도 본 규정에 의해 금융감독원에 위탁 보고를 해야 하니 본 규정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 중 클라우드 이용에 대해 전자금융감독규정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감독규정은 금감원 검사 대상 기관의 정보기술 부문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사항들을 규정해 놓은 것으로 제14조에 의해 금융회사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 이용 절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이용할 예정인 금융회사는 해당 규정 모두를 잘 살펴보셔야겠지만 클라우드 이용에 있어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리면 우선 해당 조항 제1항 2호에 금융회사는 클라우드 이용 전에 CSP에 대한 건전성 및 안전성 평가 절차를 진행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조항 3항은 클라우드 이용 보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클라우드를 이용하고자 하는 금융사는 실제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제7영업일 이전에 금융감독원에 클라우드 이용 보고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이 클라우드에 올리는 정보의 중요도에 따라, 즉 중요 정보인가 비중요 정보인가에 따라 금융감독원의 보고 내용에 차이가 있다는 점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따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8항에서는 내부 정보보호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친 경우 물리적 망분리 의무의 예외가 인정이 되며 고유식별정보 또는 개인신용정보인 중요 정보에 대해 클라우드를 통해 처리할 경우 반드시 국내에 위치한 데이터 센터를 이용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 정보에 대해 AWS 클라우드를 이용하시는 경우 반드시 AWS 서울 리전을 선택하여 이용하셔야 되며 이 점은 추후 불이익이 없도록 반드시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 중 CSP 안전성 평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독 규정에서 금융회사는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기 전에 이용하려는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자, 즉 CSP에 대한 안전성 평가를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취지는 CSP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안 수준의 적정성 여부를 금융회사로 하여금 직접 확인하고 이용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CSP에 대한 평가는 기본적으로 금융회사가 그 수행 주체입니다. 하지만 해당 금융회사가 요청할 시에 침해 대응 기관인 금융보안원의 평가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평가 대상은 상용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로 IaaS, PaaS, SaaS 모두가 그 평가 대상이 됩니다.
다만 금융회사가 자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구축하거나 비상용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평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CSP 안전성 평가는 109개의 기본 보호 조치 및 32개의 금융부문 추가 보호 조치, 총 141개의 항목에 대해 평가하는 것으로 금융보안원에서 발간한 클라우드 이용 가이드 및 CSP 안전성 평가 안내서에 그 자세한 평가 항목 및 방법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용하려는 CSP의 보안 인증 보유 여부에 따라 기본 보호 조치의 109개 항목에 대해서는 평가가 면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AWS의 경우 기본 보호 조치 평가를 면제받으실 수 있는 MTCS 인증을 획득한 상태이므로 추후 평가 진행 시에 이 점에 대해 참고하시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